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중국의 음모에 맞서 손을 잡다. 이. 티베트의 독립을 위한 계획. 삼. 한국의 지원이 관건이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중국을 향한 전 세계의 보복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 인도가 미국과 군사훈련을 개시하며 중국을 향해 본격적인 위협을 가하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게다가 한국으로부터 수입하기로 결정한 케이 나인 자주포를 티베트 무장 독립군에게 지원하기로 결정하면서 중국 조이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티베트 독립군은 강력한 한국 케이 나인 자주포 지원에 감사 인사를 표하며 중국을 향한 독립 의지를 불태웠다고 하는데요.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는 미중 갈등, 조만간 전쟁이라도 일어날 것 같은 두 국가의 신경전이 한창인 가운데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미국과 인도가 중순에 고지대 전투 훈련을 한다는 보도였죠. 씨엔엔은 중국과의 국경 분쟁에 있는 인도와의 연합훈련을 보도하며 연례 합동훈련이 일어나는 곳은 아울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지역은 현재 중국 인도가 치열하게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곳과 구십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미국과 인도가 십팔 년째 진행하는 유드 아파스의 일환이나 이번 훈련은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국경 분쟁 지역에 미국과 인도가 손을 잡고 군사훈련을 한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죠. 기존 훈련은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 인도 내륙 지방에서 진행하거나 중국의 항의를 듣지 않기 위해 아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진행하는 등 중국을 배려하는 형태로 훈련이 진행되었으나 이번에는 아예 분쟁 지역 근처에서 훈련이 진행되었는데요. 중국은 이번 훈련 소식을 듣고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등거리 외교를 유지하며 중국과도 적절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인도가 미국과 손을 확실하게 잡고 무력 시위를 한다는 점에서 한층 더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사실 인도는 신냉전으로 갈라져 있는 상황에서 몇 안 되는 중립 외교를 수행하고 있는 국가였습니다. 러시아, 중국의 자원을 수입하면서 동시에 미국과도 친교를 쌓는 국가로 중국 입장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 국가였습니다. 게다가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뉴델리를 방문해 수브라마닌 자이샹카르 제이산카르 인도 외교장관과 회담을 가지며 인도 중국 사이의 앙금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을 했죠. 과거 이천이십 년 가란 계곡에서 발생한 몽둥이 충돌은 아이엔지에스티 인도 중국 사이에 깊은 골을 만들었습니다. 사상자까지 발생하면서 양진영은 포대를 히말라야에 배치 인 본격 대결까지 상정하면서 군을 움직였던 적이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양국 간 화해를 도모하고자 아이엔지 중국이 먼저 왕이 외교부장을 인도에 파견하면서 인도와의 관계 개선에 노력한 것이죠. 인도 역시 왕이 외교부장의 방문에 대해 별다른 말은 없었습니다. 의례적인 외교 인사를 교환하며 양국 사이의 관계가 호전되었다는 평가에도 별 반응이 없었죠. 이는 특수한 상황을 고려한 인도의 처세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인도로 하여금 등거리 외교를 하게 강요한 것이죠. 미국과 손을 잡는 것도 러시아와 손을 잡는 것도 둘 다 가능하다는 자세를 취하며 실리 외교에 나선 인도는 앙금이 있는 중국에게도 특별히 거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왕이 외교부장을 맞이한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한시름 놓인 상황이었습니다. 인도까지 적으로 돌리면 중국의 편이라고 할 수 있는 국가가 그리 많지 않았기에 삼월에 있던 회담을 중국은 긍정적으로 해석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 온전한 중국의 착각이었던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심지어 인도는 첨단 방독미사일 에스 사백을 중국 국경에 배치할 것을 알리며 중국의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죠. 인도 언론인 타임스 오브 인디아에 따르면 다섯 개 포대 중 두 번째 포대가 인도 항구를 통해 들어오고 있으며 조만간 히말라야 인근에 배치될 것으로 바라봤습니다. 앞서 지난해 십이월 에스 사백 첫 포대를 도입해 북부 펀자브 지역에 배치하는 모습을 보였던 인도는 본격적으로 군비 증강에 나선 것입니다. 인도는 중국과의 교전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몽둥이 충돌의 교훈을 인도는 잊지 않았던 것이죠. 심지어 더 놀라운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인도 현지 언론에 따르면 한국으로부터 수입한 케이 나인 자주포를 이 무기는 인도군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티베트 독립군에게 공유할 수도 있다는 보도를 한 것이죠. 미국과 인도의 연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을 압박하기 위한 카드로 티베트 독립군의 부족한 화력까지 인도가 지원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그동안 잠잠했던 티베트 독립군까지 고려해서 상대해야 할 상황이죠. 티베트는 달라이라마를 중심으로 중국과 독립운동을 벌여왔습니다. 초창기 중국군이 티베트를 강제로 병합할 때 많은 티베트인들이 중국의 합병에 반대하며 무기를 들었죠. 달라이라마는 이들 티베트인들의 정신적 지주로 활동하며 이들 무장 조직은 물론이고 중국 소수민족의 빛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중국의 소수민족 동화 정책이 성공을 거두며 달라이라마의 영향력은 티베트에서 줄어들었죠. 결국 티베트 독립군과 저항 세력은 티베트를 벗어나야 했습니다. 중국의 집요한 소수민족 탄압에 못 이긴 이들은 그들을 도와준 인도로 방향을 틀어야 했습니다. 인도는 예전부터 티베트인들과 교역을 이어가며 인연을 쌓았습니다. 티베트와의 인연을 생각한 인도는 망명을 요청한 달라이라마를 받아들였고 망명 정부 조직과 티베트 저항군 세력을 받아들였죠. 티베트인들은 무장투쟁을 이어가기 위해 군대를 조직했고 특수부대는 언젠가 찾아올 독립의 순간을 위해 그 세력을 보존했습니다. 그들은 인도 정부의 지원을 기꺼이 받으며 조직을 운영했죠. 국제무대에 티베트 저항군이 모습을 드러낸 것은 최근입니다. 인도 중국 영토 분쟁이 일어났을 때 이들 티베트 특수부대가 인도 소속 부대로 알려지면서 국제무대에 그 이름을 떨친 것인데요. 이들 특수부대 에스에프에프 요원들은 경제적으로 그들을 도와준 인도 정부의 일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천 명 규모의 이 특수부대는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독립전쟁 때 모습을 보이며 인도를 돕는 원군이 되었죠. 인도 정부 역시 자신들을 도운 티베트군과 인연을 지속했습니다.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화력이었습니다. 강력한 화력으로 중국 군을 퇴치하는 것이 숙원이었던 이들은 외부에서 수입한 강력한 무기가 필요했죠. 인도 정부가 케이 나인 자주포를 이들에게 제공한 것은 이런 연유 때문입니다.
히말리아 산맥에서 오랜 세월 생활했던 이들은 무기를 그 누구보다도 잘 활용할 수 있는 조직. 중국에게 받은 아픔을 잊지 않은 인도는 티베트인들에게 무기를 지원해주면서 중국을 압박하는 것은 물론이고 티베트인들에게 은혜를 베풀게 된 셈입니다. 티베트 독립군 입장에서 무기 하나가 아쉬운 상황에 인도의 도움을 마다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인도, 미국, 티베트의 삼각 협력은 중국에게 큰 위협이 되었죠. 티베트 망명정부의 수장이자 백악관에 초청받은 인사이기도 한 롭상 상가이 총리는 이번 지원에 감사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한국 무기의 우수함은 일찍이 알고 있었다는 말과 함께 한국의 지원 덕분에 티베트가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었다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인도 언론을 통해 공개된 티베트 독립군은 조직을 다시 규합, 티베트에 있는 중국 인민해방군을 상대로 다시 전의를 불태울 생각이라고 하죠. 인도 역시 이들과 함께 움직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인도 군이 티베트어를 배우면서 티베트인들의 생활에 대해 공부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티베트 독립군까지 개입되었다는 소식에 중국 정부는 다급하게 대책 마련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중국은 히말라야 접경지대에 두 개 사단을 배치한 것에 이어 두 개 사단을 추가로 배치해 총 네 개 사단을 두면서 병력을 강화하는 한 일 세대 구식 탱크를 버리고 삼 세대 탱크로 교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탱크의 사격 통제 장치 기능도 개선하는 한편 장갑차도 구형 제트비씨 공팔에서 제트 십일로 교체하면서 질적 변화도 꾀했죠. 중국군의 염탐도 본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북부 우타라칸드 주의 실질 통제선을 중국군 백 명이 넘는 일도 벌어졌죠. 인도도 즉각 중국의 행동에 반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장 먼저 경제적인 압박에 들어갔는데요. 최근 인도는 십만 원대 저가 중국산 스마트폰의 판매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인도 저가폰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중국 스마트폰 업체가 장악하고 있기에 중국 스마트폰 업체 입장에서는 인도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난 상황. 그런데 인도 정부가 보복 조치로 중국 스마트폰을 쫓아내겠다고 나선 것이기에 중국 업체가 입은 피해는 천문학적 규모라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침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중국 기업이 만든 일만 이천 루피, 한화로 약 이십만 원 수준 저가폰을 인도 시장에서 팔지 못하게 제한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스리랑카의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중국을 막는 행보도 보였는데요. 스리랑카 외교부는 자국 함반토타항에 입항하려던 중국 선박 위안왕호호와 관련 정박을 연기해달라는 요청을 중국에 보냈습니다. 위안왕호호는 중국 인민해방군의 전략지원부대가 운용하는 선박, 중국군의 영향 아래에 놓여있는 선박인데요. 처음에는 입항을 허락한 스리랑카가 태도를 바꾼 이유에는 인도의 압력이 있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심각한 경제난에 빠져있는 스리랑카에 인도가 차관을 대여하며 중국을 밀어내고 최대 채권자로 등극하면서 중국의 간섭을 원천 차단하는 식으로 중국을 방해한 것이죠. 중국을 배제하려는 인도의 움직임이 강화되면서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더욱 고립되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비공개 비행시험에서 슈퍼크루징을 무사히 성공했다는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비행시험에서 많은 정보를 얻지는 못했지만 칠월에 초도비행을 시작한 이후부터 지금까지의 비행시험에서 큰 무리 없이 비행에 성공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소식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국방 전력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놀라운 자부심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륙 시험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바로 소음 피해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시험은 기상 상태를 고려해 며칠에 한 번씩 이, 삼 회 비행하는 정도이지만 올해 여름부터는 비행시험이 하루 최대 십 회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그래서 현재 카이는 면 이장단과 주요 민원인들에게 비행시험 시간을 사전 문자 통보로 하고 있으며 이착륙 시 소음 피해 현황을 청취하고 있습니다. 이에 카이는 지난해 십이월부터 소음대책 티에프 전담팀을 운영하여 소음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의 경우 민항기나 군용기 어느 쪽에도 속해 있지 않아 군소음 피해 보상의 사각지대에 머물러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한국 국방력에 큰 획을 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계획에 군당국과 적절한 협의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 비행시험에서 드러나게 되는 여러가지 문제들을 개선하려고 힘쓰고 있는데요. 이번 이륙시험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동체 내구성 테스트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항공기가 하늘로 이륙해 안전하게 비행을 마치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착륙을 담당하는 항공기의 바퀴 랜딩 기어 시스템과 상발 터보팬 엔진인 에프 사십사 엔진의 추력에 대한 오류를 보다 집중적으로 점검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앞으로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장착될 기관포와 미사일 다수가 제대로 탑재되어 이륙이 되는지와 고고도 비행시에서도 문제없이 미사일이 발사되는지 확인하기 위한 이륙시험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는 머지않은 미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탑재되는 한국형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미사일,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 미티어 미사일과 타우러스 미사일, 지피에스 유도폭탄 등 최대 탑재량 칠천칠백 킬로그램을 가진 총 열두 개의 무장창의 다양한 무기들이 무장된 무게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동체가 이겨내고 이착륙이 원활하게 공격 임무를 수행하려면 끝없이 반복적인 테스트를 진행해야만 하는데요. 이번에 알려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비밀리에 이륙에 성공한 소식이 이를 증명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불과 십 년 만에 한국 역사상 최초로 사 점 오 세대 이상의 전투기를 생산 및 조립에 성공하여 이제는 큰 문제없이 연이은 비행시험을 성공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완벽한 자주국방이 정말로 실현되기까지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를 증명하듯 미국에서 권위 있는 랭킹 조사업체 유에스 뉴스 월드 리포트가 집계한 지난해 강대국 순위에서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육 위를 차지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미국의 경제매체 비즈니스 인사이더에 따르면 한국은 전년 대비 두 계단 상승했으며 한국의 첨단 기술 및 서비스 기반 경제와 세계에서 국민 총저축과 외국인 투자 규모가 커진 이유가 상승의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유에스 뉴스 월드 리포트는 한국에 대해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꾸준한 성장과 빈곤 감소를 경험했으며 현재는 전체적으로 세계 최대 경제국 중 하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육 위를 차지한 일본은 우리와 자리를 바꾸며 두 계단 내려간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방산산업의 수출 호재가 강대국 순위를 바꾸는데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난해에 이어 앞으로도 대한민국 방산시장의 가장 큰 고객으로 손꼽히는 폴란드와 우리는 이제 군사적으로 매우 밀접한 관계가 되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 협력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폴란드 국방위원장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 도입을 고민 중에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개량형을 폴란드와 대한민국의 군사동맹 협력과 동시에 공동 생산 방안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것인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폴란드 공군에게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에프 삼십오보다 유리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당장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 삼십오의 적합성에 대해 폴란드 정부 측에서 공동 생산을 처음으로 언급한 상황이지만 앞으로 몇 년 내에 케이에프 이십일로 확보한 국내 기술 능력으로 합리적인 가성비까지 확실히 갖춘다면 미국산 에프 삼십오와 비교해봤을 때 충분히 독자적인 시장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미국의 기술과 이별한 독립을 꿈꾸며 거의 모든 전투체계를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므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장기적으로 폴란드와 한국의 외교 관계에 큰 보탬이 될 것입니다. 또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전폭기의 역할을 겸임할 수 있게끔 hardpoint가 추가 확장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었다는 점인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은 자사의 군용 기체가 진화적인 기술 발전에 따라 전력으로 필요에 의한 변화의 최소한의 비용으로 지피에스 유도폭탄과 전력 미사일을 갖춘 전폭기의 형태로 개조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였는데, 이 모든 것이 해외 수출은 물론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력 강화를 염두에 두고 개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 공군의 도입 유력 후보 중 하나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최첨단 디지털 전투에 특화된 기체로서 대규모 네트워크 기반 전체계의 핵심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제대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폴란드 공군이 갖춘 독자적인 군사 시스템뿐만 아닌 실시간 정보 교환 체계와 소프트웨어까지 한국에서 구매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에 포함될 통합전자전 체계는 레이더 미사일 탐색기의 신호 탐지 및 분석하고 교란 전자파를 송신하는 전자전 체계로서 적의 위협으로부터 아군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최첨단 장비인데요. 보라매 기체 전투 체계를 다분야된 센서 무장과 기타 통신 및 지휘 체계로 통합 운영하여 무기 체계를 구축하는 기체의 두뇌 역할을 현대전에 알맞게 업그레이드하여 공중전의 승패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사업을 도맡아온 대한민국 방산기업들로 엘아이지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또다시 선정되었는데요.
에프에이오십 경전투기 사업에서 전투체계 및 통합전자체계를 맡아 개발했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모든 지역이 산맥 없이 평평해서 공군의 위력이 더욱 증가하는 폴란드의 지리학적 특성뿐만 아니라 주변국들 역시 국가 전략적 차원에서 공군 전력 강화를 위한 공격적인 군비 확장 정책을 펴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과의 협력으로 증강될 폴란드 공군의 전력 강화 전략은 유럽 전역에 퍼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러한 성과를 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전투기의 기초단계, 계획에서 실행까지 놀라운 속도로 보여준 국가로 세계 역사상 유일하다고 단언 자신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황당한 주장이 등장해 대한민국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해군이 자칫하면 중국이나 북한에 대한 미사일 한 발에 괴멸될 수 있다는 주장인데요. 이 주장의 발단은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은 무용론 전쟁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로 온갖 무기 체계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극단적으로 평가되는 무기 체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사일과 군함입니다. 매번 새로운 전황이 올라올 때마다 앞장의 끝을 보여주는 러시아군이지만 유감스럽게도 미사일 폭격은 나름의 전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무차별적인 미사일 폭격으로 인한 민간시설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일례로 최근 젤렌스키 대통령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에너지 인프라 오십 퍼센트가 러시아군의 미사일 공격에 의해 파괴되었다고 하는데요. 전후 사회시설 복구에 상당한 난항이 예상됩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만약 전쟁이 우크라이나의 승리로 끝나더라도 인프라 부족으로 사회 구조가 혼란스러운 틈을 타 러시아의 심리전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즉 우크라이나가 외부의 공격이 아닌 내부에서부터 무너지게 할 속셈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상당히 설득력 있는 주장인데요. 이번 전쟁을 백년대계의 전략으로 본다면 진정한 승자는 러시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때까지 러시아가 붕괴하지 않고 우크라이나가 서방 세계에서 완전히 척을 지어야 한다는 단서 조항이 붙긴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 러시아의 무차별 미사일 폭격은 분명 위협적인 사실입니다. 반면 러시아 해군이 자랑하던 흑해 함대의 강력한 군함들은 속된 말로 팬티속까지 탈탈 털렸습니다. 특히 러시아 흑해 함대의 기함이던 모스크바함이 고장 네튠 지대함 미사일 두 발에 격침당하면서 러시아 해군의 위상은 정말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아무리 배수량이 크고 강력한 군함이라도 대함 미사일 공격에는 무용지물이 되는 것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맞습니다. 확실히 군함은 미사일 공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물 위에 떠있다는 특성상 미사일 한 발만 잘못 맞아도 침몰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인데요. 더구나 모스크바함이 적 미사일을 요격시키는 방공 순양함이라는 것만 보면 군함 무용론이 불거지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하면 이는 명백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애초에 모스크바함이 어이없게 침몰한 건 내부에 제대로 된 기만 체계가 탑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그나마 남은 방어체계는 러시아 수뇌부의 구 점 구 패로 팔아먹을 수 있는 건 모두 팔아먹어 이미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요. 사실 현대 제대로 된 군함들은 처음부터 대함 미사일에 맞지 않겠다는 각오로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전투함이 대함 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해 새롭게 개발하는 무기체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전함은 급격한 몰락을 맞이했습니다. 항공모함이 등장하고 로켓, 미사일 기술이 발전하면서 더 이상 강력하고 커다란 대구경 함포가 불필요해진 건데요. 오죽하면 현대 구축함 등에 대구경 함포를 탑재하는 건 과거의 기술이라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실제적인 쓸모보다는 예전부터 사용해왔으니까 탑재한다는 것입니다. 좀 과격한 주장이긴 하지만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기술의 발달로 대구경 함포의 한계가 너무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단적인 예가 러시아의 상징이었던 기함 모스크바의 침몰 사건입니다. 만재 배수량 만 천사백구십 톤의 모스크바함은 천구백팔십이 년 취역한 이래 무수한 개량을 거치면서 러시아를 대표하는 기함으로 활약해왔는데요. 이 모스크바함에서 가장 특별한 무기가 바로 에이케이 백삼십 백삼십 밀리미터 이면장 함포입니다. 에이케이 백삼십은 역사상 마지막으로 개발된 이면장 함포로 유명한데요. 특히 이면장 포신에서 쏟아내는 분당 구십 발의 포탄은 상당히 위력적입니다. 게다가 이 포는 구십 톤에 달하는 육중한 무게로도 양각이 팔십 도 이상이라 제한적인 대공 포격까지 가능합니다. 단순히 화력적인 측면에서는 명실상부 세계 최강의 함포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하지만 에이케이 백삼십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유효 사거리가 최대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수평선에서부터 적을 탐색하는 현대 해전에서 이 정도 사거리는 거의 근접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로 인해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면 현대 해전에서 대구경 함포를 사용하는 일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반면 대구경 함포의 자리를 대신한 미사일의 사거리는 함포와 비교할 수준이 아닌데요. 일례로 모스크바함을 격침한 우크라이나군의 넵튠 대함 미사일의 사거리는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모스크바 함의 함포에 비해 무려 아홉 배나 긴 건데요. 이 때문에 대함 미사일은 함선을 위협하는 가장 치명적인 공격 무기로 평가받습니다. 더군다나 대함 미사일에는 대부분 sea skimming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Sea skimming은 해수면 기준 오십 미터에서 최대 이 미터 이하로 낮게 비행하는 기술인데요. 레이더의 탐지판은 기본적으로 직진의 성격을 갖기 때문에 수평선 아래에 있는 물체를 탐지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sea skimming 미사일은 수면에 가까이 비행하면서 최대한 오랜 시간 수평선 아래에 머물게 됩니다. 다시 말해 레이더상으로는 아무것도 없던 수평선에서 갑자기 미사일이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실제로 sea skimming 대함 미사일의 탐지 시간은 미사일의 속도에 따라 다르지만 통상적으로 짧으면 이십오 초, 길어도 백팔십 초가 넘지 않습니다. 즉 이 짧은 시간 안에 대함 미사일을 격추시켜야 하는 건데요.
이 덕에 sea skimming 기술이 적용된 대함미사일은 높은 고도에서 날아오는 대함미사일보다 격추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모스크바함이 러시아의 기함이라 하더라도 레이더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다면 이런 넵튠 미사일을 격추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한 게 당연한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대한민국의 해상 전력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모스크바함과 대한민국의 함점이 다를 게 있냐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러다 중국이나 북한에 대한 미사일 한 발에 우리 해상 전력이 봉쇄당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 섞인 주장까지 제기되었는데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미 우리 군의 해상 전력은 대함 미사일에 대한 완벽한 대비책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대함 유도탄 기만 체계입니다. 대표적인 경우만 살펴보자면 우선 세종대왕급 구축함에는 프랑스와의 기술 협력을 통해 국내에서 생산한 카가가이 엠케이 chaff flare 발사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는 대함 미사일뿐만이 아니라 현대의 유도 미사일은 전면부에 장착된 능동 레이더에서 전파를 뿌리고 되돌아오는 반사파의 방향과 시간을 이용해 목표물의 거리와 위치를 판단하는데요. 카가가이 엠케이 같은 대함 유도탄 기만 체계는 이를 속이기 위해 대함 유도탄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chaff를 발사합니다. 유도 미사일의 레이더를 역이용해서 공중의 전파가 잘 반사되는 물질을 살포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유도 미사일은 더 큰 전파를 반사하는 chaff 구름을 향해 엉뚱한 곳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애초에 공격받을 틈을 주지 않는 건데요. 플레어 또한 비슷한 원리입니다. 보통 적외선 추적 방식의 유도 미사일은 주변에서 가장 뜨거운 물체를 쫓아가는데요. 플레어는 마그네슘과 나트륨 등이 혼합된 화학물질을 공중에 살포해서 고온을 방출합니다. 일반적으로 현대에 대한 미사일은 대부분 레이더 유도와 적외선 유도를 모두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수한 성능의 대함 유도탄 기만 체계는 chaff와 flare를 동시에 발사하는데요. 그 대표격이 바로 카가가이 엠케이이입니다. 카가가이 엠케이는 위협 정보 탐색 단계부터 발사 단계까지 전부 자동으로 운용됩니다. 이 덕에 만약 레이더에서 대함 미사일을 놓치더라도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거리용으로 일곱 개의 슈트케이스, 원거리용으로 아홉 개의 로켓을 구분해서 발사하기 때문에 대함 미사일의 거리에 관계없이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한편 대한민국의 최신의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에는 독일과의 기술 협력을 통해 국내 생산한 메스가 탑재됐습니다. 메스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속도입니다. 메스는 이 점 오 초 이내에 중량 이백구십오 킬로그램의 소형화된 발사 체계로 적의 미사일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높이, 방위 거리, 발사탄수, 발사 간격을 매우 유연하게 운용이 가능하고 chaff flare를 자한과 거의 유사한 형태로 살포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건 전 세계에서 메스가 유일한데요.
장점은 또 있습니다. 최신의 기만체계인 카카가이 엠케이이와 같은 첨단 장비는 근거리와 원거리에 따라 슈트케이스와 로켓을 따로 발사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는 탄종에 따라 발사거리, 고도, 반응시간, 지속시간, 레이더 반사 면적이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메스에 탑재된 다압력 연막탄 서른두 발로 다양한 사거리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탁월한 확장성과 편리함 덕분에 덕분에 메스는 전세계 대함 유도탄 기만 체계 경쟁에서 독보적인 우위를 선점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 한국이 개발하는 대함 기만 체계는 메스나 카가가이 엠케이이보다 더 진보된 기능이 탑재됐습니다. 바로 엠엠더블유 레이더 탐색 기능을 보유한 대함 미사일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엠엠더블유 레이더는 쉽게 말해 더욱 선명한 화질의 레이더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천십 년 이후에 개발된 중, 러시아, 북한 등의 신형 대함 미사일에 이 엠엠더블유 레이더 탐색기가 탑재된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것입니다. 엠엠더블유 레이더 탐색기가 탑재되면 기만 체계를 구별하는 능력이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쉽게 말해 대한민국이 보유한 구형 대함 미사일 대응 체계가 서울만 좋은 반쪽짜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 군의 비상이 걸렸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한국과 프랑스가 기술 협약을 통해 최신의 국산 기만 체계를 개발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케이알박엔지입니다. 이 대유도탄 기만 체계는 엠엠더블유 레이더뿐만이 아니라 고도로 발달한 유도 미사일에만 적용되는 chaff 인식 기능, 적외선 영상 탐지 기능에 대한 기만도 가능한데요. 이로 인해 현존하는 거의 모든 대함 미사일에 대한 기만이 가능합니다. 이 차세대 기만 체계는 프랑스와의 기술 협약을 통해 생산되었지만 발사, 제어 시스템 같은 핵심 기술이 국산화에 모두 성공해서 향후 어떠한 성능 개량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요. 사실 그동안 우리 군의 대함 유도탄 기만 체계는 수입에 의존하거나 라이선스 생산에 의존해 왔습니다. 수입에 의존하거나 라이선스 생산에 의존해 왔습니다. 아직까지 대한민국이 한 번도 도전해 보지 않은 체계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기술력이 부족했던 건데요. 하지만 프랑스와의 기술 협력을 통해 차세대 기만 체계인 케이알박엔지를 개발하면서 관련 기술을 충분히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말 뜻은 더 이상 외산 기만 체계를 쓰면서 감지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기서 괄목할 만한 건 국산화뿐만 아니라 적의 변화에 최대한 빨리 대응이 가능해 급변하는 상황에도 효과적인데요. 또 이 기술을 더욱 고도화해 다른 무기체계에도 적용할 수 있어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더욱 향상될 수 있게 됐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대한민국의 모든 함선에 우리 독자 기술이 녹아든 대함유도탄 기만 체계가 탑재되길 기대하겠습니다.